그런데 하, 윤석열은 매 순간 다 투정이야.
거짓말.
와, 진짜 대단합니다. 자, 토요일 오전 열 시 출석할 때 서울고검 지하주차장을 이용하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지만 특검은 지하 주차장을 그냥 차단해버렸습니다.
만차 세워놔 버려.
만차.
<laughs>
너가 들어올 자리 없다 이놈아. 만차. 만차. 너는 못 들어오지롱.
아. <laughs>
그냥 아예 차단을 해버렸어요.
잘했어 저거.
그러자 윤석열은 요 만찬지는 모르고 윤석열 집에서 오 분밖에 안 걸리더만.
예.
진짜 딱 오 분 걸리더라고.
길, 길 건너편에.
근데 거의 카퍼레이드로 하고 왔더라고 또. 막 손 흔들면서. 근데 만차 보고 <laughs> 이제 어쩔 수 없이 아,
아.
아유.
출석하는 모습이 기자들에게 포착이 됐습니다.
네.
출석하는 윤석열 함께 보시죠.
지하 주차장 들어가지 않은 이유 있으실까요?
<laughs> 막아놨잖아.
안, 안 열어줬잖아.
안 열어줬잖아. 막아놨잖아.
만차라서.
이번에도 진실 거부권 행사하실 건가요?
아, 답변이라도 하지죠. 만차던데요? <laughs>
아, 기자가 조금 한번 긁은 거야 내가 볼 때는.
예. 그게 맞아.
어.